안녕하세요. 이동률 목사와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은 에스라 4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속 사람들은 포로에서 돌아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아가고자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우려 했는데요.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방해의 손길이 찾아옵니다. 그것도 돕겠다는 말로 포장된 아주 그럴듯한 제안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도 너희처럼 하나님을 찾고 있으니 함께 성전을 짓게 하라. 얼마나 좋은 말입니까? 그러나 스룹바벨과 지도자들은 단호히 말합니다. 3절을 함께 보시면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홀로 건축하리라. 아멘. 그 한마디로 시작된 갈등이 결국 성전 건축을 15년 넘게 중단시키는 거대한 방해로 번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우리도 늘 이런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처음엔 좋은 의도처럼 다가왔는데 결국 우리의 손을 약하게 하고 마음을 낙심시키는 관계나 상황으로 변해버리는 일 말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요, 스룹바벨이 그 호의를 거절한 것이 결코 완고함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는 하나님과 세상을 섞지 않으려는 거룩의 결단을 한 것이었지요. 이 결단이 바로 믿음의 공동체가 지켜야 할 첫 번째 영적 기준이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본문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자세히 보기 위해 다른 때와 동일하게 세 단락으로 나누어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첫 단락의 1절과 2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 다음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아멘. 여기 등장하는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들이란 앗수르 왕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뒤 그 땅의 여러 민족을 강제로 이주시켜 만든 혼합민족, 곧 사마리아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긴 했지만 그들의 신앙은 하나님을 유일하신 주로 섬기는 믿음이 아닌 여러 신을 섬기는 다신적 신앙이었지요. 이 땅의 신도 섬기고 다른 신도 함께 섬기자. 이것이 그들이 가지고 있던 종교관이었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하나님을 섬긴다는 말은 겉보기엔 신앙적인 표현이지만 그 속에는 성전 건축을 방해하고 이스라엘 신앙을 혼합시키려는 속셈이 숨어 있었지요. 그래서 에스라 성경은 그들을 처음부터 대적들이라고 명확히 규정을 합니다. 우리 3절 한번 볼게요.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아멘. 이 말은 교만의 표현이 아니라 믿음의 경계선에 대한 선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아무리 많은 사람이 참여해도 진리 위에 세워지지 않으면 결코 거룩할 수 없다는 신앙의 원칙을 지킨 것이지요. 사마리아 사람들은 자신들의 제안을 거절당하자 마음의 상처를 입고 그때부터 유다 백성을 향한 적대감과 질투가 싹트기 시작하지요. 우리를 배척했어? 그럼 너희도 편히 못하게 하겠다. 이렇게 해서 시작된 감정의 골이 결국 역사적, 정치적 대립으로 번지고 성전 건축 전체를 가로막는 큰 장애로 발전하게 됩니다. 여러분, 스룹바벨의 결정은요, 단순히 같이 하지 않겠다는 선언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예배의 본질을 지키겠다는 신앙의 고백이었습니다. 거룩은 언제나 타협이 아닌 분리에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빛과 어둠이 섞일 수 없듯 하나님의 성전은 오직 하나님만을 위한 곳이어야 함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지요. 이렇듯 하나님은 돈보다 거룩을 더 중요하게 보셨습니다. 겉으로는 좋은 제안처럼 보여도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을 흐리는 요소가 있다면 그건 방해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내가 도와주겠다, 나와 함께하자는 말이 늘 들려옵니다. 물론 그 중에는 정말 좋은 일도 있지만 때로는 우리의 믿음을 조용히 흔드는 제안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게 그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진다면 우리 믿음으로 거절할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겠지요.
스룹바벨은요, 그들의 호의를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그는 인간적인 평화보다 하나님의 뜻이 흐려지는 것을 더 두려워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지요. 그게 바로 거절의 용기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길에서 때로는 거절이 믿음의 행동이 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화합보다 중요한 게 있다면 그건 진리 위의 순결함이라고요. 다시 한번요. 화합보다 중요한 게 있다면 그건 진리 위의 순결함입니다. 혹시 요즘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상황이 있나요? 누군가의 제안이 나쁘진 않지만 그 안에 하나님보다 사람의 눈치를 보게 만드는 일들 말입니다. 그럴 땐 스룹바벨처럼 마음속에 먼저 기준을 세우세요. 이 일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가? 이 한 문장을 묻는 것이 영적 분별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조용히 물러서는 것도 순종임을 기억해야 하겠지요. 거절은 싸움이 아니라 믿음을 지키는 또 다른 예배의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거룩은요, 타협 없는 사랑입니다. 오늘 하루 함께하자는 세상의 말보다 홀로라도 바른 모습으로 주님과 함께 가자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 안에서 다시 울려 퍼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단락을 보면 스룹바벨의 거절 이후 분위기는 순식간에 바뀌었습니다. 조용히 미소를 짓던 사람들이 이제는 차가운 시선으로 바뀌지요. 본문 4절과 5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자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아멘. 여기서 손을 약하게 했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라파라고 하는데요. 그 뜻은 힘을 빼다, 의욕을 꺾다, 기운을 서서히 잃게 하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 눈에 보이는 공격이 아니라 마음의 힘을 빼는 방식이었습니다. 이들은요, 하루아침에 성전을 무너뜨린 게 아닙니다. 하루에 조금씩 말 한마디로, 시선 하나로, 불신의 공기 하나로 하나님 백성들의 손을 약하게 만들었던 것이지요.
당시 유다 백성들은 고향으로 돌아와 황폐한 땅을 다시 일구며 돌 하나하나를 옮겨 성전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변 사람들이 매일 찾아와 이렇게 말했겠지요. 이런 상황에서 무슨 성전이야? 페르시아 왕이 언제 마음을 바꿀지 모르는데 괜히 했다가 위험해. 다른 일부터 해야지. 너무 신앙적으로만 살지 말라니까. 여러분, 이런 말들이 매일같이 들려오면 어떨까요? 어느새 하나님을 향한 마음속의 불씨가 서서히 식어갑니다. 하루하루 조금씩 그들의 믿음의 손이 약해져 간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가로막는 방식은 언제나 이렇습니다. 사단은 대놓고 하지 말라고 외치지 않습니다. 그 대신 이렇게 속삭입니다. 지금은 때가 아니야. 나중에 해도 돼. 그렇게 열심 낼 필요가 있나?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느슨하게 만들고 믿음의 손에서 힘이 빠지게 만드는 것이지요. 이게 바로 오늘 본문이 말하는 손을 약하게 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들은 성전 건축을 방해하려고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고 페르시아 조정에 로비를 벌이면서 결국 성전 건축을 15년 넘게 중단시키는 결과를 만들어내기까지 하였지요. 그러나 이 장면 가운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셨지만 일하시지 않은 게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겉으로는 성전이 멈춘 것처럼 보여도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은요, 그들의 마음을 다시 다듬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6년 후에요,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를 통해 다시 일어나라, 성전을 지으라, 이 말씀을 주신 것이지요. 하나님은 멈춘 듯한 시간 속에서도 역사하십니다. 그것이 믿음의 눈으로만 볼 수 있는 은혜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분명 우리도 손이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처음엔 불타오르듯 열심히 믿음을 지켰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마음의 불이 점점 식어가는 순간들 말이지요. 기도에도 응답이 더딘 것 같고 섬겨도 변화가 보이지 않고 사람들의 말 한마디가 내 마음에 힘을 뺄 때가 분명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요, 상황의 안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오늘 혹시 마음이 지치고 믿음의 손이 느슨해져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주님, 제 손이 약해졌습니다. 다시 주님의 손을 붙잡게 하소서. 상황은 바뀌지 않아도 제 마음이 주님께 붙어있게 하소서. 더 나아가서는요, 하루 중 단 5분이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소리를 내서 읽어보세요.
응답이 보이지 않아도 오늘도 하나님이 나를 잊지 않으셨음을 고백해 보세요. 그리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멈춘 시간 속에서도 당신을 위해 일하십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락인데요. 그들의 방해는요, 한순간에 끝나지 않았습니다. 대적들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6절부터 보면 그들은 왕이 바뀔 때마다 새 정부에 고발장을 올립니다. 그래서 6절과 7절에는 참 많은 이름들이 등장합니다. 비슬람, 미드르닷, 다브엘, 그리고 여러 지역의 사람들. 이들은 모두 사마리아 지역의 관리들이었고 유다 사람들이 다시 나라를 세우는 것을 두려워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단순한 불평 수준이 아니라 정치적 로비와 행정적 방해를 조직적으로 벌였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성전을 짓는 것은 결국 반란의 신호입니다. 그들이 나라를 다시 세우면 페르시아의 질서가 무너질 것입니다. 이런 논리로 왕에게 공식적인 고발문을 올린 것입니다. 그 결과 성전 건축은 완전히 중단되었지요. 그리고 무려 16년 동안이나 그 땅에는 돌과 나무가 흩어진 채로 남아 있었지요. 이 대목에서 우리가 느끼는 건 참 묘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했는데 결과가 더 나빠졌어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성전을 세웠는데 이제는 왕의 금지 명령 때문에 멈추게 된 것입니다. 얼마나 혼란스러웠을까요? 하나님, 분명히 당신이 시작하라 하셨는데 왜 이제는 막히게 하십니까? 그럼 우리가 들었던 고레스의 조서는 정말 하나님의 응답이 맞았던 건가요? 이때 유다 백성들의 마음속에 믿음의 혼란과 신앙의 피로감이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외적으로 막힌 것보다 하나님이 정말 우리 편이신가라는 내적 의심과 싸워야 했지요. 그런데 성경은 이런 멈춤의 시간을 결코 실패로 기록하지 않습니다. 왜요? 그 이유는요, 하나님이 멈추신 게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처럼 하나님은 그 침묵의 16년 동안 백성들의 마음을 다시 다듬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흘러 학개와 스가랴가 등장하지요. 하나님은요, 그 선지자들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성전을 건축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아멘. 멈춰있던 시간은 하나님이 새 일을 준비하시던 숨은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요, 단지 건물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다시 세우고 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요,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고 순종했는데 길이 막히는 때 하나님, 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렇게 묻고 싶은 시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침묵의 시간 속에서도 당신의 백성을 한 걸음 더 단단히 빚어가십니다. 우리가 보기엔 멈춘 것 같아도 하나님은 결코 멈추지 않으십니다. 혹시 지금 멈춰 있는 일이 있나요? 기도해도 노력해도 열리지 않는 일말입니다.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멈춘 게 아니다. 네 마음을 세우고 있는 중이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붙잡고 이렇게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주님, 제가 보기엔 길이 막혔어도 주님은 여전히 제 안에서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방해와 침묵의 시간 속에서도 주님의 손길을 신뢰하게 하소서. 여러분, 스룹바벨과 백성들은 결국 다시 일어났습니다. 사람이 멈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이 성전을 다시 지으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우리의 믿음도 그렇습니다. 세상이 막아도 하나님은 다시 일으키십니다. 오늘도 그분은 멈춘 손 위에 새 힘을 부어주십니다. 손이 약해졌다면 그 손을 붙잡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오늘 하루 하나님이 여러분의 손을 붙잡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방해 속에서도 침묵 속에서도 그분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손이 약해질 때 하나님의 손은 더욱 강하게 역사하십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담대히 걸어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복음의 기쁨과 확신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큐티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